사랑받지 못해서 위축되고 그것 때문에 감정이 좀 예민해지고 비슷한 환경을 비슷한 분위기를 느꼈을 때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하고 나도 화가 좀 나고 이러는 경험을 가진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저 어린 시절에 사랑받지 못한 거를 전혀 모르는 뭐 엉뚱한 후배나 엉뚱한 직장 동료한테 신경질 내기도 하고 그 사람 때문에 서운해하기도 하고 그 사람 때문에 나 갑질당했다고 느끼기도 하고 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해결 방법은요, 없어요. 해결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그 시절에 젊은 엄마나 젊은 아빠한테 가서 백투더 퓨처 영화에 나오듯이 그 로또 당첨 번호 알려주면서 가서 그 부모한테 자식한테 조금 더 잘하고 이뻐해주고 아니면 그 자식을 그 과거의 나를 직접 만나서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네 마음 상처 입지 말라고 토닥거리고 오고 싶겠지만 그 사람을 만나는 방법은 타임머신은 우리 주변에 없잖아요. 혹시 가지신 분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대부분은 그게 없고 한 군데 있어요. 내 마음 안에 있어요. 내 마음 안에는 내 과거에 느꼈던 서운함과 섭섭함과 부모한테 혼날 때 느꼈던 두려움과 부모한테 칭찬받지 못했을 때의 서운함은 이 마음 안에 그대로 있거든요. 그때 나를 내가 한번 들여다보고 그때는 내가 어려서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지금 나이 든 내가 다 그 당시에 나를 들여다보니까 그렇게 못한 거 아니야. 그거를 나 스스로 있는 그대로 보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를, 그런 과정을 거치면 그 당시에 상처 입은 나를 내가 토닥거려 준다는 얘기죠. 제가 방금 인정이라는 말을 썼지만 인정이라는 말은 우쭈쭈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그때 그랬구나. 그때 부모한테 나는 그런 대접을 받았고 그래서 나는 상처를 받았고 칭찬을 받지 못해서 서운했고 그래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지만 그때를 다시 들여다봤더니 생각보다 나 그렇게 못한 거 아니었고 나를 칭찬하지 않고 나한테 욕설을 했던 그 부모는 사실은 내 문제가 아니고 본인들의 문제 때문에 그런 거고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의 삶이 위축될 필요는 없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게 중요하죠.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그게 안 되니까 감정 컨트롤이 안 돼서 우울증이나 무기력 또는 분노 조절의 문제 때문에 약을 먹기도 하고 심리 상담도 하고 심리 수련이나 명상 수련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걸 스스로 잘 해낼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정비소라든지 무슨 상담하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에 도움을 받는 것도 도움을 해주는 건 우리가 운동하면 되잖아요. 혼자서 스트레칭하고 PT 셀프로 하면 되는데 그거 안 되니까 PT 받으러 다니고 운동 가르쳐주는 코치한테, 나의 자세를 교정해주는 분한테 가서 운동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그런 식으로 교정받으면서 내 과거의 나를 마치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듯이 과거의 나를 한번 들여다보고 그때의 감정을 다시 한번 재포장, 이걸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refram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시 한번 재포장하고 돌아오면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뭐 제가 말은 복잡하게 하지만 우리 법사님들은, 스님들은 더 편하게 하더라고요. 그냥 그땐 그랬구나 생각하고 살 수 있는 마음의 근력을 키우라는 말씀입니다.